내 나라 땅이라는 의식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은 더 말할 것이 없다. 충무공이 전라도 여수 좌수사의 자격을 띠고 경상도 바다로 나가 왜적과 싸울 적에 마침 명나라 사람으로 일본군과 화친을 협상하러 나온 담종인이란 전권사신이 일본군에게 속아서 충무공에게 공문을 보냈으되 이제 일본군이 모두들 저희 나라로 돌아가겠다고 하니 그대들도 각각 자기 고장으로 돌아가라는 것이었다. 그때 충무공은 어이없어 담종인에게 답서를 써 보냈으되.